네, 반갑습니다. 삼십만 플랫폼 seller를 위한 손쉬운 자동화 솔루션 Infoswap입니다. 자동화 솔루션이라는 말 굉장히 생소하시죠? 업무 자동화는 아이에프티티티의 형태를 따릅니다. If this, then that으로 자피어라는 게 글로벌 리더로서 기능을 하고 있고요. 구글 폼을 입력하면 해당 고객에게 환영 메일이 자동으로 발송되는 예시가 있습니다. 저희의 첫 아이템은 초기 사업자를 위한 한국판 자피어였습니다. 이제 자동화를 통해서 경영 활동에 드는 시간과 인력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resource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초기 사업자들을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다르게 초기 사업자들은 자피어를 유료 구독하지 않았고 저희가 상정했던 국산 솔루션인 잔디, 두레이, 그리고 플렉스 등을 활용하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해외 서비스인 자피어의 언어적 장벽을 느껴 한글 서비스를 원할 것이라는 가설 또한 기각되었습니다. 저희의 가설이 패턴화되지 못했던 이유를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멘토링을 통해서 target user를 좁히라는 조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초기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일 인 사업자와 초기 스타트업의 pain point는 다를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좌측에서 보시다시피 순서대로 일 인 사업자, 초기 스타트업, 그리고 IT 기업에 종사 중인 분들의 인용구인데요. 이제 일 인 사업자의 경우 비교적 규모가 작기 때문에 구글 폼, 카카오톡 등의 단순한 tool을 활용하였고, 초기 스타트업의 경우 업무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실제로 자동화할 업무가 없거나 보안성을 굉장히 중시하는 기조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미 단위 추출을 통해서 기존 인터뷰를 다시 분석을 하고 문제 상황과 pain, gain을 재정의하였습니다. 새롭게 정의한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고객은 플랫폼에 입점한 일 인 seller로 기존 연동 tool의 높은 자유도를 오히려 부담감으로 인식하며 어렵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고객들은 자피어에서 지원되지 않는 국산 솔루션 카카오톡에 굉장히 부담스럽게 응대를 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user 친화도가 높기 때문에 일일이 응대를 하고 있는 pain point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상정한 가설들을 기반으로 일 인 사업자를 추가로 다섯 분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중요도에 따라서 자피어 의존도 그리고 필요성에 따른 고객들을 재배치를 했고요. 이제 가중치를 두어서 열한 개의 대분류와 스물여섯 개의 소분류에 이르는 insight 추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명확한 페르소나 정립과 의미 단위 추출을 통해서 분석한 must have와 good to have needs입니다. 저희의 고객인 일 인 seller는 template 형식의 엄청나게 쉬운 tool로 고객 응대를 만족시키고 싶어하는 특성을 보였습니다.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template 형식의 고객 응대 중점 자동화 솔루션으로의 pivoting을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다소 모호했던 대상을 상정을 했었지만 이번 교육을 통해서 플랫폼 셀러라는 구체적인 방향성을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 셀러분들은 카페이십사, 고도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에 입점해 있는 일 인 셀러들을 의미를 하는데요. 코로나 이후 이커머스 성장과 더불어 이제 연간 삼십만 명 정도가 새로운 셀러로 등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안타깝게도 일어나자마자 기상 직후부터 직전까지 모든 업무들을 홀로 수행하면서 과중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십사 시간이 부족한 일 인 온라인 창업가들에게 즉각적이고 편리한 고객관리 워크플로우를 제공하려 합니다. 다음과 같은 비엠을 통해서 이제 씨알엠의 일률화, 그리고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업무 자동화, 그리고 수요 높은 실수요에 기반한 국산 솔루션을 먼저 협약을 체결하면서 이들의 만족도를 높일 예정이고요. 이러한 가치들은 현재 시장의 리더로 활약을 하고 있는 자피어나 파블리와 다르게 국산 솔루션 위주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의 고객인 일반 소비자들에게 유저 친화도가 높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도입을 위해서 학습이 따로 필요 없다는 편리성을 가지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는 아이템 발굴, 방향 재정립, 고객 심화 분석 등의 과정을 거치면서 저희의 아이템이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셀러들이 원하는 그런 아이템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장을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쪽으로 쪼개고, 그리고 고객분들의 니즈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 저희가 엣지로 삼아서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시장을 찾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기업가 정신 연계 전공을 하면서 연계 전공을 하면서 수많은 아이템들을 개발을 해왔지만 베타 테스터 여섯 분께서 먼저 지원을 하겠다고 연락을 주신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고객 개발 방법론에 따라서 저희의 가설을 좀 더 구체화시킬 예정이고요. 저는 이제 씨알엠을 직접 경험을 하면서 이러한 씨알엠의 비효율성을 가장 크게 체감을 했고, 이러한 부분들을 개선을 해서 모든 사업자가 본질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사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쉬운 자동화 솔루션 Infoswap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